땡땡 부었어, 땡땡 부었어. 얼굴 이거 맞나?
우리 다 성격. 이마에는 선크림도 안 발라서 못했을 거라.
우리가 몇 주 만에 가는 거지? 삼 주 만에 간월재 갑니다.
어? 언니 나무젓가락 챙겼다 했죠?
어, 챙겼어. 도착해서 켜볼게요. 커피 한 잔 하고. 바이. 투애니원 좋아요.
콘서트 진짜 가고 싶었는데 그 티켓팅을 성공할 수가 없더만.
어, 성공 잘 못해. 엄마! <laughs> 아, 잠시만.
언니 저 이번에 죽을 뻔했어요.
어, 너무 무서워요. 이십오 분 남았어요. 이따가 켜볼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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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헉, 예쁘다.
응.
우리 주차 한 시간 만에 했고요.
맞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해요.
어디로 올라갈래? 사장님 어디로 올라가야 돼요?
지금 시간 몇 시죠?
열두 시 오십이 분입니다.
열두 시 오십이 분 차에서 내렸고요. 이제 출발해서 올라가 볼게요. 언제까지 찍을란지는 모르겠는데 덥고 춥고 난리네. 비우고 가는 게 맞겠죠?
네.
비우고 와볼게요. 화장실 브이로그 시작하기 전에 비우고 가줘야죠. 끝까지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가볼게요. 좋네. 어, 앞에 강아지 너무 귀여워. 재밌겠다. 입구에서 사진을 찍고 그냥 내려가시면 돼요. 여기서 거울 사진을 찍고 그냥 내려가면 됩니다. 안녕. <laughs> 날씨 좋고 멀쩡한 상태일 때 얼굴을 한번 찍어볼게요. <laughs> 아무도 관심 없고요. 원래 브이로그는 이렇게 막 찍는 거예요. 근데 하늘 예쁘다. 경치 좀 보세요, 여러분.
아, 네 말은 그냥 사- 한 박인데 그 사- 하루를 그냥 가는.
중간 브리핑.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하나도 힘들지가 않네. 하나도 힘들지가 않아. 전혀 힘들지가 않아. 중간 브리핑. 날씨가 더웠다가 추웠다가 난리예요. 중간이 없죠? 우리가 올라가는 이유가 밥 먹으러 올라갑니다.
벌써 안 먹었어.
이따가 제가 싼 도시락 보여드릴게요.
중간쯤. 현경은 혼자 어떻게 걸었는데 신발이 이렇게나 됐어요?
이게 뭐야?
혼자 굴렀나 봐요. 너무 아파 보여서 틴트를 발랐어요. 좀 덜 아파 보이네요. 날씨 좋아. 엥? 라면 불 싫어요?
근데 괜찮아. 아직
하나, 둘, 셋. 라면 브리핑. 라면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배고픔 호소인 세 명. 너무 배고프네요 지금. 올라오는 건 껌이었고 지금 너무 배가 고프고요. 어머, 햇살. 이따가 라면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빈이 지금 자기 지갑 자랑 중. 귀엽다. 뭐하고 받았죠?
세트 있을 때
맥도날드?
이천구백 원짜리 저예요.
<laughs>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아, 미쳤나봐.
저희 돼지예요.
<laughs> 예빈이가 사왔어요. 미쳤나봐. 너무 맛있겠다. 어떡해. 라면 또 샀어요. 진순이랑 신순이.
신순이는 뭐예요? <laughs> 근데 이거 스토리 올리면 진짜 사람들 인기 터지겠다 우리. 무조건 올려야 되고.
계란.
계란 너무 좋아.
나도 그냥 진짜 좋아.
나도.
감사합니다. 추워.
음.
아, 이것도 먹어볼게요.
아, 맛있긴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네. 예빈아, 라면 안 먹어도 되겠나? 먹으러 힘들어.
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어.
응.
원래 맛있는데 다 맛있어.
응.
만 원이 벌써 식었어.
맞지? 어, 엄청 뜨거운 물은 아닌 것 같아. 진짜 식었다. 민이는 휴지도 키티로 들고 다닌답니다. 귀엽죠?
알고 보면 졸기증.
<laughs>
김밥으로도 flirting 싹 가능.
하트 모양으로 쌌대요, 일부러. 민경이의 김밥 flirting. 와. 디저트. 민경이가 칙촉 보고 촉촉이래요. 오늘부터 촉촉. 오랜만에 먹으니까 존맛탱. 어, 없었습니다. 민경이가 화장실 가가지고 사진 중이니까 사진 한 삼십 분 찍고 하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을 서야 해서 빠른 포기. 불시착이거든요. 불시착 해볼까?
가면 순이신이 되는 건가?
뭔 개소리야! 뭔데? 버리거린. 이제 사진 다 찍었고 내려가 볼게요. 근데 여기 경치 좀 보세요. 쥐기죠? 너무 예쁜데? 어떡해? 이것 봐. 어머어머. 여러분 이거 보세요.
뭐예요?
아이고. 자, 하산할 때는 무릎 보호대를 쳤어요. 왜냐하면 내 무릎은 소중하니까. 민경이가 선물해준 거거든요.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무릎 보호대. 아니요, 무릎이 나갔을 거예요. 지금 근데 완전 앞에 절경입니다. 해가 떠가지고.
이렇게 사러 갔잖아, 같이.
하나, 둘, 셋.
아, 됐다. 깐돌이를 샀어요. 깐돌이.
아니, 근데 이렇게 유지가 되는 게 신기해.
그리고 엄청 깡깡 얼었어. 딱딱한 거 보이시죠?
와.
돌입니다. 어머, 혀에 붙어버려. 어머, 태어나서 깐돌이라는 아이스크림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아, 근데 자꾸 혀가 붙어서 씹히지도 않아요.
폰 배터리 이 퍼센트 남아서 하산 중인데 미리 빠빠이 할게요. 안녕 여러분. 아무 일도 없게 해주세요. 좋은 일 없어도 돼요. 안녕. 이렇게 늦게까지 산행을 한 건 처음이고요. 지금 시간이 몇 시죠? 다섯 시 반이에요. 예쁘죠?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예빈이 폰 빌려서 찍거든요. 예쁘죠? 아, 옆에서 티가 히-, 헛소리 한대요. 이게 예쁜 거야? 들으셨죠, 여러분? 안녕. 거의 다 내려왔잖아.